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라그랑주 코인입니다. 자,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이 급등 정보, 이 라그랑주 코인 세력 정보와 함께 전달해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정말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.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라그랑주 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 빗썸에 신규 상장된 이후 이 계속된 하락으로 인해서 현재 많은 홀더분들이 좀 심리적으로 이 흔들리고 계신 상황입니다. 그래서 현재 다양한 구간에 좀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물려 계신 그런 코인인데, 제가 한 분 한 분 최대한 빠르게 이 케이스에 다 맞춰서 답변을 좀 드리고 있고, 자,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 라그랑주 코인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자, 현재 지금의 코인판은 세력에 따라서 이 가격이, 이 시세가 변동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현재 이 라그랑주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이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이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, 자, 결국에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고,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 드렸었고요. 이렇게 정보 미리 받아보시고 수익 내신 분들이 고맙다라고 굉장히 많은 연락을 좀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이 라그랑주 코인 또한 다시금 이 펌핑을 좀 준비 중에 있고요. 제가 이 해당 정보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최소 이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의 상승이 가능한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이 손절하지 않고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특히 조금이라도 물려있는 홀더분들께서는 해당 자료를 무조건적으로 받아보셔서 이 차트와 비교를 한번 좀 해보시고 그 다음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상승한 자리 꼭 한번 확인해 보셔서 이 어느 정도 이 자료에 대한 좀 믿음이 생기셨으면 좋겠고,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좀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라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상관없고 새벽 시간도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좀 해놨으니까요. 나중에 급등 또는 급락이 나오고 나서 뒤늦게 그때 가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 문자를 좀 주시기보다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릴 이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 해당 자료 마지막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 이제 여기에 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 그리고 매수 매도가까지 전부 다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언제 어디서 좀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으로 목표가까지 끌어올릴 예정인지 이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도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제가 확실하게 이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인데요. 제가 이 자료를 얻기까지 굉장히 힘들었지만 구독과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, 자, 제가 전달드리는 이 자료가 절대로 시장에 영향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량을 좀 정해놓고 선착순으로 발송해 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이 목표가, 이 소수점 자리까지 알아가서 더 이상 피보지 않고 확실한 수익만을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라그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전송 도와드리겠고요. 이 해당 자료가 믿음이 안 간다 싶으시면 어차피 뭐 돈 드는 거 아니고 제가 절대 금전 요구 또한 하지 않으니까 일단 자료 한번 먼저 받아보시고 차트랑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이 신빙성 체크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저희 홀더분들이 앞으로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끙끙 앓는 이 개미식 매매는 그만하셨으면 좋겠고, 저한테 딱 오 초만 시간 내서 연락 주시고 자료 받아보셔서 후회 없고 스트레스 없는 그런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